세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반등 시점이 전저점인 팔만 달러를 기준으로 위인지 전저점 구간인지 그 아래인지에 따라 세 가지로 나눠드렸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모든 시나리오의 공통된 부분은 추세선 하방 이탈인데요. 실제로 추세선 두 번째 try 때 하방 이탈을 하면서 이때 팔만 팔천오백 달러의 추격 숏 포지션을 잡았고 지금까지 홀딩 중에 있습니다. 그럼 왜 이때 숏을 잡았냐? 지금부터 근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비트코인은 십일월 이십일일 팔만 달러까지 폭락한 뒤에 기술적 반등을 하고 있다고 지난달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이때 기술적 반등을 하면서 그림 패턴이 고점과 저점이 같이 높아지는 상승 쐐기형을 그렸고요. 이 패턴은 추세 지속형 패턴이므로 하락이 지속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게다가 변곡점마다 거래량이 감소하는 정석적인 특징에도 부합을 하죠. 그리고 이러한 패턴은 보통 세 번째 try 때 돌파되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테스트가 세 번째 try였기 때문에 더욱 신뢰도가 높은 상황이었습니다. 추세선에 닿았을 당시 실시간으로 상황을 지켜보면서 이렇게 거래량을 동반한 모멘텀 캔들이 나왔을 때 같이 추격을 하면서 진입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게 추격쇼까지는 모든 시나리오에서 공통된 부분이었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포지션을 열 수 있었죠.